반갑습니다. 요즘 제가 그 퇴직을 해가지고 그 예전에 그 직장 생활할 때 어, 그 여러 가지 좀 장치를 추진하기 위해서 그 동영상을 올려놓고 어, 설명을 하고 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것을 요즘 퇴직을 해서 좀 추진을 해볼까 하는 어, 여러 가지 사항이 있어서 어, 제가 이런 만나는 분들에게 어, 어, 설명을 해본 결과 어, 이 단위 개념, 특히 동력과 에너지 이 관계에 대해서 많이 그 어, 혼동을 하고 어, 또 어, 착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어, 너무 많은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 단위 개념, 특히 에너지와 동력, 질량, 힘 이 관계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려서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요. 그래서 이 영상을 그 정리한 영상을 제가 어, 좀 나름대로 정리를 해서 어, 여러분에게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나 이 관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고 있는 분에 대해서는 어, 대단히 송구하게 생각하고요. 어, 혹시나 알고 계시더라도 어, 제가 올바르게 정리를 했는지도 한번 들어봐 보시고 이참에 또 한번 상기도 해보시는 의미에서 한번 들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먼저 이, 그래서 이 여러 가지 제가 한 다섯 가지로 어, 보통 우리가 에너지나 동력 어, 이런 관계에 대해서 어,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헷갈리는 부분, 많은 부분을 제가 어, 이 다섯 가지, 다섯 가지를 단위, 단위 개념의 이해에 대해서 어, 좀 정리를 해가지고 설명을 하려 하는데요. 먼저 이 질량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질량, 질량은 킬로그램이라고 하죠, 보통. 어, 질량은 보통 어, 공학적으로 질량을 이 킬로그램을 나타내는 단위 외에 어떤 뭐 다른 표기가 별로 없, 없습니다. 질량은 매스, 질량, 질량은 그냥 킬로그램을 표시합니다. 이것은 뭐 누구나 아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이 가속도. 가속도는 일반적으로 뭐 아시는 분도 많겠습니다만 미터 per sec 제곱. 일반적으로 속도가 있고 가속도가 있죠. 속도는 미터 per sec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차를 뭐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달린다 이럴 때 그때는 속도, 속도가 되겠죠. 그럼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그때는 백 킬로미터 per hour, 한 시간에 백 킬로미터 달린다는 거죠. 그 킬로미터 per hour 되겠죠. 그때는 단위가. 그때는 가속도가 아니고 속도입니다. 그냥. 근데 가속도는 이제 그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빨라지거나 또는 점점 느려지거나 속도가 변하는 경우에 그때 이제 가속도를 표현합니다. 일정한 등속도가 아니죠. 그때는. 그러니까 그것을 가속도를 하고요. 단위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미터 per sec 제곱. 미터 per sec에서 제곱을 하나 붙어, 붙여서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표시하는데요. 우리가 중력 가속도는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 이건 알죠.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일 초가 지나면은 구 점 팔 미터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일 초, 일 초 만에 구 점 팔 미터 떨어지고 이 초가 지나면은 구 점 팔 미터 곱하기 이, 이가 되는 거죠. 이 초면은.
이 초 만에, 이 초 만에는 십구 점 육 미터 떨어진다는 것이요. 나 자주 나갈 때. 그, 이게 그 가속도고요. 이 가속도를 알아야 되는 이유가 이 힘의 개념을 알 때 이 가속도를 반, 반드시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힘의 설명을 드린다면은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입니다. 지-, 질량에다가 속도만 있어가 되는 것이 아니고 질량에다가 반드시 가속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단위 곱하기 단위가 이렇게 되는 거죠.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 이것은 sec 제곱입니다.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 이걸 질량 곱하기 가속도. 이것을 힘, 힘, 힘입니다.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힘을 벽에 있는데 밀고 있던 그것도 그런 것도 힘이지만 속도에 의해서 힘을 나타낼 때 어떤 물체가 달리다가 어디에 탁 부딪혔을 때 그, 그때 이제 가속도가 확 이제 나타나고 그때는 이제 힘이 나오는 거죠. 그때는 질량 곱하기 가속도가 되는 것입니다. 단위가. 그러니까 힘의 단위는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의 또 하나의 단위는 뉴턴이라고 있는데요. 이것은 아마 뉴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걸 일 뉴턴은 구 점 팔 분의 일 킬로그램 포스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킬로그램 포스가 어떻게 표시되느냐면은 이제 키 힘을 이렇게 표시하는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표시하는데요. 이것을 공학이나 물리학에서 이제 편히 미터 per sec 제곱을 붙이기가 뭐 매일 붙이기가 번거로우니까 일반적으로 킬로그램 포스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런 단위를 보셨을 것입니다. 킬로그램 포스. 그러니까 킬로그램하고는 구분되는 거죠. 킬로그램하고 여기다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 이것이 킬로그램 포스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제가 한, 한 가지 좀 특, 특이한 사항을 말씀드린다면 송구스럽게도 이게 석사 학위를 가지고도 이걸 구분 못하는 사람을 제가 봤어요. 공학 석사 학위를 가지고 그, 그것도 그 킬로그램하고 킬로그램 포스하고 구분을 못하는 것을 봤어요. 이, 이건 킬로그램 포스는 힘이고 킬로그램은 질량입니다. 우리가 어떤 예를 들어서 내 몸무게가 한 오십 킬로그램다. 그러면은 반드시 킬로그램 포스입니다. 그때는 몸무게를 할 때는 킬로그램 포스. 그리고 내 정확하게 이해하면 내 질량은 오십 킬로그램이다. 내 질량은 오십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내 질량이 오십 킬로그램이다. 아, 내 무게가 오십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내 무게는 오십 킬로그램 포스이다. 이렇게 말해야 되고 내 질량은 오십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표현해야 맞는 것이고 내 무게는 오십 킬로그램 포스이다. 이렇게 해야 맞는 것이죠. 그리고 이 미터 per sec 제곱 이것을 줄여서 포스로 바로 표기를 합니다. 이것이 포스, 가속도로 포스, 이렇게 킬로그램 포스 표기를 하는 것이죠. 그것을 잘 아셔야 됩니다. 이, 다시 한번 뭐 말씀드립니다만, 석사학위를 가지고도 이걸 구분 못하는 걸 제가 봤어요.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그 다음 동력.
동력이라 하면 어, 이게 일률이라고도, 어, 일률이라고도 표기하는 동력은 일률. 이거 분명히 구분해야 될 사항은 우리가 동력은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것을 반드시 아셔야 돼요. 동력은 에너지가 아니에요. 우리가 뭐 어떤 몇 킬로와트 할 때, 모터, 모터가 동력이 오십 킬로와트, 백 킬로와트 이렇게 할 때, 킬로와트 그것은, 그것을 에너지를 내는 것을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킬로와트가, 그, 그, 킬로와트는 동력이 아닙니다. 분명히. 힘 곱하기 거리 나누기 시간. 이게 동력입니다. 이게 다, 이게 에너지가 되려면 시간을 곱해야 돼요. 시간을 곱하면 힘하고 거리밖에 안 남겠죠. 이것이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력은 킬로그램 force, 미터 per sec 이렇게 되는데요. 단위가. 근데 이게 이제 여기서 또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될 게, 킬로그램 force 미터 per sec 이것이 이제 올바른 동력의 표시인데, 이게 그, 이런 경우를 한번 보셨을 겁니다. 제가 그 공학이나 물리학 책에 보면은 킬로그램 미터 per sec로 표시를 해 놓은 경우가 많아요. 동력을. 킬로그램 반드시 F가 붙어야 됩니다. 특히 기계공학 책에 보면은 대부분 기계공학 책에 보면 동력을 F를 빼고 표시, 표시를 해놨어요. F를 빼면은 그것을 아무것도 아무 단위도 아닙니다. 그것이 왜 그러냐면 제 생각에 이것을 처음에 만드는 사람이 잘못 개념을 적어서 적어 놓으니까 이게 그 뒤 사람들은 이것을 갖다 보지도 않고 계속 그냥 그 이름만, 저자 이름만 바꿔서 책을 계속 베끼라고 베끼라고 해서 그러, 그러다 보니까 한번 처음에 잘못 킬로그램 미터 per sec로 되어 있으면은 그 뒤로 나온 책 대부분 보면 열공, 여러분 기회에 있으면 기계공학 책을 한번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킬로그램 force F를 빼고 미터 per sec가 됐어요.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동력의 단위에는 반드시 킬로그램 force의 미터 per sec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동력의 단위고요. 그 동력은 일 킬로그램 force, 이, 일 킬로와트, 우리가 일 킬로와트라고 하면은 백이 킬로그램 force 미터 per sec 이렇게 됩니다. 그 백이 킬로그램 무게를 일 미터, 일 초 동안 일 미터 옮기는 동력, 그것이 이제 일 킬로와트입니다. 이것을 아셔야 돼요. 그 일 마력은 칠십오 킬로그램 per sec 이렇게 되는 거이고, 일 킬로와트 일 마력을 바꾸는 것은 요즘 뭐 환산하면 되겠죠. 백이 분 칠십오 이렇게 하, 하, 하면 되겠죠. 칠십오 분에 백이 이렇게 하면 일 킬로와트 일 마력이 나오겠죠. 그러면 또 전류에서 전압 전류, 이것이 이제 일 와트입니다. 일 와트. 전압 곱하기 전류, 이것이 일 와트입니다. 일 와트, 일 볼트 곱하기 일 암페어는 천분, 일 와트니까 천분 일 킬로와트가 되겠죠. 일 와트는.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또, 어, 이제 동력을 이 정도 하면 개념을 어느 정도 파악하실 줄 알고요. 또 중요한 게 이제 에너지. 에너지의 단위는 뭐 과학책이 많은데요. 이 두 가지 일단 이, 보통 우리가 그 보일러나 그 모터 이런 쪽에서 사용하는 것이 일하고 열량입니다. 이 에너지는 분명히 아셔야 돼요. 에너지는 힘 곱하기 거리. 이게 동력의 단위에서 시간을 곱해야 됩니다. 반드시. 힘 곱하기 거리가 에너지입니다. 그 만약에 일 킬로와트, 일 킬로와트 이건 에너지가 아니에요. 여기다 반드시 시간을 곱해, 일 킬로와트 아워처럼 이렇게 시간 단위를 곱해야 됩니다. 그 일 킬로와트 아워는 팔백육십 킬로와트인데요. 그, 아, 팔백육십 킬로칼로리인데요. 이것은 뭐 아는 사실이고요. 일 킬로와트 아워는 어떻게 개념이 되느냐면 일 킬로와트의 전동기를 한 시간 동안 운전했을 때 그것이 일 킬로와트 아워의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 일 킬로와트 아워, 아워, 일 킬로와트의 모터를 뭐 삼십오 분 운전했다. 그러면 일 곱하기 영 점 오가 되겠죠. 그러면 영 점 오 킬로와트 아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백삼십 킬로칼로리 되겠죠. 그때는. 이것을, 이것을 분명히, 분명히 아셔야 돼요. 이 킬로와트, 킬로와트하고 킬로와트 아워는 분명히 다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오 킬로와트의 모터를 십 분간 운전했다. 그러면은 오 곱하기 육분의 일, 십 분, 십 분 육분의 일 시간이니까. 그게 이제 그, 뭐 킬로와트 아워를 한 사람이면 영 점 팔삼 킬로와트 아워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너지지, 이것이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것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다시 열, 열 단위를 이렇게 좀 다시 정리를 하자면 일 킬로칼로리, 일 킬로칼로리는 사백이십칠 킬로그램 퍼 미터입니다. 이것이 이제 일의 단위, 에너지 단위죠. 그러니까 에너지. 이게 일 킬로칼로리니까 팔백육십, 일 킬로칼로리, 아워는 팔백육십 킬로칼로리니까 팔백육십 분의 일 킬로칼로리 되, 되겠죠. 일 킬로와트 아워가 되겠죠. 일 킬로칼로리가 팔백육십 분의 일, 이건 아시는 것이고요. 동력을 하려면 반드시 요 일 킬로칼로리에다가, 어, 동력을 하려면 반드시, 어, 이 시간을, 그 시간을 나누면 동력이 되는 것이죠. 킬로칼로리, 이게 일이니 일의 단위니까, 에너지 단위니까. 에너지에다, 에너지에다가 동력에다 에너지를 곱하면, 아, 시간을 곱하면 에너지가 되니까, 반대로 시간을 나누면 동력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반대로 동력입니다. 동력인데, 어, 킬로와트를 환산하면 킬로와트는 동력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킬로, 만약에 일 킬로칼로리, 일 킬로칼로리를, 어, 일 초 동안 뭐 발생시켰다. 일 초 동안, 초과에. 그때는 일 킬로칼로리는 사백이십칠 킬로그램 퍼 미터니까, 배기, 배기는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배기는 원래는 킬로그램 미터 per second인데 배기를 나눠버리면 킬로와트가 되는 것이죠. 그 사 점 이 킬로와트가 되는 거죠. 일 킬로칼로리 per second는 사 점 이 킬로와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그리고 또 일 줄은 사 점 이 분 일 킬로칼로리입니다. 일 줄은. 그 일 킬로줄은 사 점 이 분 천일 되겠죠. 킬로칼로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십 킬로칼로리, 어, 에너지를, 뭐 열을 한 시간 동안 가했다. 이렇게 됐을 때, 이것을 에너지로 계산하면 오십, 오십 킬로칼로리, 이것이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 반드시 아셔야 돼요. 이것이 에너지가 아니고, 한 시간 동안 가했으니까, 한 시간 동안 가면 오십 킬로칼로리 곱하기 팔백육십 분의 일. 이것은 팔백육십 분의 일은 여기서 나온 것이고, 곱하기 영 점 오. 어, 영 점 오는 제가 잘못 적었네. 한 시간이니까 일로 해야 되겠네, 일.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킬로와트 아워가 단위가 나와야 이것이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일 킬로그램, 이거 다시 킬로칼로리 곱하려면 이제 팔백육십을 곱하면 되겠죠. 결국 이 뜻은 뭐냐면 오십 킬로와트 모터를 백팔 초간 운전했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오십 킬로와트를 백팔 초간. 백팔 초간 이게 이제 그 시간이지, 시간. 몇, 몇 시간, 이게 한, 한 시간, 뭐, 이게 이제, 이게 킬로와트 단위, 킬로와트 아워의 단위죠. 이 개념을, 이게 죄송하지만 공학 석사를 하, 석사학위를 가지고 있어도 개념 정리를 제대로 못하는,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까 얘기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공학 체계도 잘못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우리 공학을 전공하지 않는 일반인들은 더군다나 많이 헷갈리겠죠. 그래서 이게 제가 정리를 해서 한번 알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어, 여러분에게 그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아마 제가 좀, 음, 제대로 말씀드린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음, 주먹국으로 말씀드리시더라도 좀, 좀 납득을 해주시고요. 어, 끝까지 여러분 바쁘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